<laughs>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굉장히 유사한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이 시편 기자가 힘든 가운데 있는지는 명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어쨌든 오늘 본문을 보면 매우 힘들어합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이 광야에서 물은 강조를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죽는 거죠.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이 사슴이 물을 찾듯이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이죠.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찾는다? 뒤집어 생각해보면 아직 못 찾았다는 겁니다. 정말 내가 죽게 생겼는데 정말 죽을 정도로 지금 이 시냇물을 찾아야 되겠는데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한데 아직도 갈급하다는 것이죠. 시냇물을 찾았으면 내 갈증이 해소가 되었을 텐데 나는 아직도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을 못 찾겠다는 거죠. 2절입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여전히 갈망하고 또 언제쯤이면 하나님 얼굴을 뵙겠습니까? 이 시편 기자의 마음입니다. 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설상가상으로 이 상황에서 시편 기자는 대적에게 어려운 말까지 듣습니다. 3절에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종일 나에게 그 말을 한답니다. 네 하나님 어디 있냐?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적으로 강건하고 은혜가 충만할 때 야, 내 하나님 어디 있냐 보여봐라. 야, 너는 안 보이냐? 나는 보이는데? 지금 내 속에 계신데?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너도 그 하나님을 알길 바래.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위 사람들이, 내 대적이 나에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 어디 있냐? 이건 조롱이죠. 살아계신 하나님, 웃기고 있는 네 상황과 네 꼬라지를 한번 봐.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 있다고? 근데 내가 할 말이 없는 겁니다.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죠. 그것도 종일 나에게 한답니다. 오늘도 그랬고 내일도 그럴 거고 계속 그래왔고 수시로 때때로 나 눈이 마주칠 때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한 번은 괜찮은데 정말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내 자신이 무너져 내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괴로운 것은 그 말이 나에게 비수가 된다는 것이죠. 내가 믿는 하나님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하나님 어디 있냐고 그러는데 나도 못 찾겠거든요. 정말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목숨이 경각에 달려서 물을 찾는 그 사슴같이 하나님을 찾는데도 나는 여전히 갈급하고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물을 때에 그냥 눈물이 주야로 흘러내리는 것이죠. 그것이 지금 이 시편 기자의 상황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아시죠? 오빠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예수님이 오시지 않습니다. 나사로가 그렇게 죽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오셔야 되는데 나흘이나 4일 뒤에 예수님께서 민기적 민기적 나오십니다. 요한복음 11장 21절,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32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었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주님 여기 계셨으면 안 죽었을 거잖아요. 내가 예수님 병 잘 고치는 거 아는데 내가 그래서 그렇게 급하게 가서 예수님 좀 빨리 오라고 말을 했잖아요. 예수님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빠 안 죽었을 거잖아요. 예수님 우리 오빠 아시잖아요. 시편 기자의 마음이 이렇습니다. 예수님 왜 안 도와주시죠? 왜 여기 안 계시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도 이러한 혼란스러운 감정에 문득문득 찾아온 이 감정, 혹은 주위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며, 혹은 내가 믿는 하나님까지 엮어서 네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말을 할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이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이전에 내가 그들을 하나님 집으로 인도하였었는데, 내가 그들을 교회 초대하고 했었는데, 이제 그 일 생각하니까 그냥 더 가슴이 아픈 거예요. 차라리 하나님 몰랐으면 더 편했을라나?
내가 지난 주일에 정말 엄청난 은혜를 받았습니다. 막 감동, 은혜가 충만하고 막 터져나갈 것 같이 그렇게 감동을 받았는데 월요일 날 이렇게 눈을 떠보니까 또 월요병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 또 일주일 시작이네 하고 끙끙거리고 시작하고 화요일, 수요일쯤 되니까 이제 막 다크서클이 막 내려오기 시작하고 아직도 주말은 먼 것 같고 똑같은 거예요. 아, 분명히 주일날 내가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왜 하루 자고 나니까 내 삶은 똑같고 정말 판에 바뀐 것처럼 바뀐 게 하나도 없고 뭔가 은혜에 충만할 때는 나아질 것 같고 희망이 보이는 듯 했는데 왜 이렇게 힘들죠? 이것이 시편 기자한테 내적 싸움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이 영혼에게 이야기하는 소리, 또 하나님이 내 영혼에게 말하는 그 내용의 전쟁이 5절에서 일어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 말이 뭡니까? 내 영혼아, 어찌 네가 낙심하냐? 어찌 네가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뭔가 굉장히 조금 다시 힘을 내고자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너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 힘들다는 거죠. 낙심, 불안한 일이 생기면 당연하다는 듯이 그것을 허용을 해버립니다. 내면은 온통 불안하고 낙심으로 사로잡혀버리는 거죠. <coughs> 신학자인 마틴 로이드 존스가 그 영적 침체와 치유라는 책에서 무슨 말을 했냐면, 여러분의 삶이 대부분 불행한 것은 여러분이 자신에게 말하는 대신 자신의 말을 듣고 있기 때문임을 아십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뭔 말인지 잘 모르겠죠. <laughs> 저도 한 번 듣고 이게 뭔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또 읽고 또 읽었는데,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대부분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이 여러분이 자신에게 말하는 대신, 그러니까 야, 너 여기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제 여기서는 힘내고 이제 이렇게 가야 돼 라고 말을 하는 것 대신에 자신의 말을 듣고 있기 때문임을 아십니까? 자신의 말을 듣는다는 것은 이렇게 머릿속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결국 속으로 그냥 야, 니까짓 게 뭐 할 수 있겠냐 라는데 그 말을 듣고 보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걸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 자아의 속삭임, 그러니까 내 속에서 이렇게 불쑥불쑥 나오는 그런 말들, 거기에 너무 쉽게 무너져 버립니다. 야, 네가 무슨 훈련받은 사람이냐? 야, 네가 무슨 예배자냐? 야, 네 삶을 봐. 네 머릿속에 들어있는 그 음란한 것들, 악한 것들, 죄악의 것들, 너 봐봐.
너 예배 드리고 나오면서 은혜 다 까먹어버리고 결국 세상 사람들보다 더 세상 사람들 같이 살아가잖아. 너 봐. 근데 그렇게 내 마음속에서 탁 건드리면 그렇지. 너무 쉽게 무너져 버립니다. 우리는 말씀에 이렇게 아멘 해야 되는데 결국 내 자신이 나에게 이렇게 정죄하는 말들, 그 한마디를 너무 아멘하고 넙죽 턱 받아서 묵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귀를 기울이면 안 됩니다. 저 또한 이런 부분들이 제일 큰 걸림돌이고 힘든 부분입니다. 야, 네가 목회자냐? 네가 전도사냐? 네가 앞에서 강단해? 네가 설교하는 것들 너는 할 수 있냐? 지키고 있냐? 우리 사랑합시다 하는 그 말 한마디를 못 지켜서 끙끙 앓는 게 저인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저에게 정죄감이 찾아올 때 어휴, 힘든 거죠. 두려운 거죠. 근데 사실 막 한때는 여기에가 이 나에 대한 이 정죄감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괴로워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제 집에서 이제 한 번은 이제 밥을 먹으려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가끔 이제 제 아내가 그 이제 찬양을 듣기 위해서 마커스 목요 집회 이렇게 방송을 틀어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이 막 나오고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이러고 이제 차를 한 잔 마시고 앉아 있는데, 이제 설교 이제 찬양이 끝나고 이제 설교가 이어져서 나온 거죠. 김남국 목사님의 설교였는데, 근데 그때 제가 고민하고 있던 부분에 대해서 탁 터치를 해주더라고요. 김남국 목사님이 이렇게 이제 그 마커스를 이렇게 이제 신앙적으로 양육하고 있는데, 둘로스 대표로서 그 예배 인도자 한 명이 그 김남국 목사님께 묻더랍니다. 저 예배 인도자 못하겠다고. 찬양하고 하는 거 못하겠다고. 내가 나를 아는데 나는 인도를 할 수가 없는 사람이라고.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다고 그 질문을 하더랍니다. 김남국 목사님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그래, 나도 그래. 그냥 그 한마디 하셨다고. 네 의로 여기에 서는 줄 아냐? 우리는 은혜로 나아가는 거라고. 근데 제가 그 상황에서 그 한마디가 얼마나 마음의 위로가 되는지, 얼마나 힘이 되는지. 아, 맞아. 그래, 맞아. 나는 설교 못하지. 그런데 은혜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셨고 또 은혜로 말씀을 전하는 거지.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그 정죄감들, 할렐루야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알죠. 내가 나의 악함을 제일 잘 아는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은혜가 되는 겁니다. 제가 한번 새벽 기도에서 나눴지만 내 의로 혹은 나의 열심으로 그런 것들은 그냥 일꾼이 받는 삯이 되는 거죠. 하지만 정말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아무런 자격도 없음에도 그럼에도 주어지는 그것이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누리신 자입니까? 우리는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5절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향한 확정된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죠. 일이 풀려나가는 것을 보면서 아, 그래. 사람의 인도를 보면서 아, 이제 역사하시는구나 믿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믿는 겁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상황이 끝난 것이 아니라 주위에서는 계속 비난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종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종일 나를 보며 정죄하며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비아냥거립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냥 내가 믿는 것이죠. 하나님께 마음을 확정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승리했는데 내일 일주일 뒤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이 순간은 그런 것 같아요. 정말 그렇구나. 내 마음을 확정하면 되는구나. 그런데 또 내일 일어나면 또 똑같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이걸 반대로 말해볼까요? 우리 항상 우울합니다. 그런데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확신을 주실 것이라는 거죠. 월화수, 정말 삶이 힘들고 팍팍하고 괴로운데 또 주일은 찾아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실 것이라는 거죠. 나한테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중요한 것은 내가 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져 있는 나를 일으키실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이죠. 엘리야를 한번 살펴봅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또 실제 도우심을 체험했습니다. 바알 선지자 450명 앞에서도 담대했고 하늘에 불이 떨어지는 기적을 체험하고 또 그들을 다 멸하십니다. 그 중심에 엘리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한테 보냅니다. 야, 내가 내일 이맘때 반드시 네 생명을 오늘 죽어 있는 저 바알 선지자들하고 똑같이 내가 만들어줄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벌을 받고 벌을 받은 기필코 너를 죽이고 말 거다. 그 한마디에 엘리야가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열왕기상 19장 14절에 엘리야가 말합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정말 열심히 했는데 결국 나만 남았습니다. 모든 시선이 나한테 있는 거죠. 나만 남았다는 겁니다. 낙심, 불안을 허용해버린 거죠. 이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18절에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 너 웃기지 마. 7,000명 있어. 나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7,000명 있답니다. 나는 볼 수 없지만, 나는 느낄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7,000명을 통하여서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는 이유죠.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십니다. 지금 내가 정말 목이 말라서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여호와를 찾는데도 느껴지지 아니하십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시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모든 초점을 나한테만 맞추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좁으신 분이 아닙니다. 나 하나에 갇혀지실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이 하나님께, 크시고 지금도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 기반을 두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께 확정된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 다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이것이 필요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떨까요? 바벨론 포로 시절에 모두 하나님께 소망이 없다고 말하는 그 시점에서 여호와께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따르겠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지 아니할지라도 상관없다. 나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겠다. 내 목숨이 죽든 말든 하나님께만.
초점이 다릅니다. 나에게 집중한 것이 아니라 만약에 이 상황에서 나에게 집중했다면 어떨까요? 나 우와 진짜 억울하다. <laughs> 그렇죠. 이보다 억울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세 친구가 한 번이라도 마음을 섭섭하게 해드린 적 있습니까? 포로가 돼서 끌려오고 그 온갖 수난을 당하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았더니 결국 하나님을 따랐다고 하는 그 결과가 풀무불에 태워진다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런데 그 시선이 하나님께 있을 때 나오는 고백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인 것입니다. 에스더요? 왕이 먼저 부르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지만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것이죠. 모두가 절망한 상황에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말씀을 결론 맺겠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고 또 영원히 하나님 임재를 느끼면서 항상 충만하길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죠. 이 삶을 바라볼 때, 또 시선을 나에게 집중할 때, 또한 내 속에서의 그 정죄하는 말들을 듣는 순간 속이 상하고 무너졌습니다. 목회자라서 특별히 더 이 마음을 지키는 게 힘들더라는 거죠. 네가 무슨 전도사냐? 얼마나 많이 이런 생각들이 속삭이는 줄 아십니까? 네 하나님 어디 있느냐? 그런데 시편을 보면 대부분이 탄원시입니다. 막 가슴을 쥐어 뜯으면서 무너진 마음을 막 끌어안고 울부짖는 시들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내 자아의 소리를 들으면 무너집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둡시다. 그러면 오늘 이 5절 마지막처럼 알 수 없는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가슴이 미어지고 무너졌습니까? 또 내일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일 무너지십니까? 아니요. 무너진 만큼 더 소망을 두면 되지 않습니까? 내일, 모레 괜찮습니다. 은혜를 받았다가 또 넘어지는 우리처럼 또 넘어져 있는 우리를 또 그 은혜 가운데 일으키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아침 눈을 떴을 때, 아, 오늘 또 주일 은혜 가운데서 하루 잘 보낼 수 있을까? 왠지 자신이 없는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제 이렇게 이 말씀을 준비해놓고 또 내 속에서 올라오는 말을 듣고 아, 할 수 있을까? 자신 없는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오늘 말씀을 생각하고 힘을 냈습니다. 오늘 5절 말씀 우리 다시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43편 5절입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한 번만 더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 저희는